자, 지금부터 쌤이 하는 얘기는 이전에 개념 강의에서 했던 얘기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내 얘기가 너무 빠르게 들리거나 좀 어렵게 들리면, 즉 퍼센트 계산에 있어서 그거는 어, 일단 개념 강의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개념 강의 이미 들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도 개념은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같이 풀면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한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 과자, B 과자 합해서 이백팔십 개 판매됐다. 총 판매량이죠. A 과자의 개수인 것 같고 B는 B 과자의 개수라고 볼게요. 오늘 판매량이 A 과자는 십 퍼센트, B 과자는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 십 퍼센트 감소한 후 전부, 십 퍼센트 감소한 후 전부죠. A 영 점 구, 일에서 영 점 일을 빼는 겁니다. 요건 이제 백분의 십, 즉 영 점 일이라고 얘기했어. 백분의 이십인 영 점 이라고 얘기했어요. B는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 이렇게 계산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백삼십육 개의 과자가 판매됐어요. 자, 그럼 식 다 세웠으니까 연립방정식으로 A 과자 판매량 뭐 이런 것만 구해주면 그냥 끝나요. 어, 어제 A 과자 판매량은 A이고요. 이건 어제 겁니다. 어제 A, B라고 했잖아요. 음, 어제 거. 빨강색이고요. 오늘 A 과자는 A 영 점 구인 거죠. 아, A 영 점 구. A를 말하라는 게 아니라 A 곱하기 영 점 구를 말하면 오늘 판매량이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니까 계산에만 자꾸 집착해봤자 생각 없는 기계가 된다고요. 그러면 안 돼요. 어, 자꾸 그렇게 하니까 똑같은 문제를 풀고 똑같은 시간을 허비해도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왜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되고요. 어, 그게 뭐예요? 이게 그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서로 얘기를 해야 돼요. 싸우지 말고. 어, 꼭 이런 얘기가 나오면, 왜라는 질문이 나오면 막 목소리가 높아지고 막 분위기가 <laughs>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적당한 사람들이 서로 만난 건 아닐 거예요. 혹시 그런 질문을 했을 때 혼나고 있거나 어, 면박을 당하고 있다면 좀 한번 이렇게 선생님을 바꿔보세요. 아니면 질문하는 대상이나 장소를 한번 바꿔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올바른 질문에 올바른 답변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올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나는 여러분 요 식만 정리만 좀 해드릴게요. 여기다가 십을 곱해가지고 계산을 정리는 좀 하자. 영 점 구와 영 점 팔을 그냥 두고 계산하고 싶진 않네요. 십을 곱하고 나면 구 에이 팔 비 이천삼백육십이 되겠죠? 네, 요걸로 계산을 마무리 해주시면은 계산이 깔끔하게 끝이 납니다. 자, 둘레가 백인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 또 세로의 길이가 있었나봐. 원래 그냥 있었나봐. 근데 이분께서 가로의 길이는 십오 퍼센트 늘어나게 했다. 세로의 길이는 십 퍼센트 줄어들게 했다입니다. 자, 십오 퍼센트 늘어난 가로의 길이는요, 일 점 일오, 일에서 더한다 그랬죠?
십 퍼센트 줄어든 세로의 길이는요, 일에서 영 점 일을 빼는 거야. 그랬기 때문에 영 점 구가 될 거예요. 그래서 둘레의 길이가 전체적으로 팔 퍼센트가 늘어났대. 자, 원래 둘레의 길이인데 사실 이제 요거만 계산하면 오십이잖아요. 어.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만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자, 전체적으로 팔 퍼센트가 늘어나면 일부분도 팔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야. 이게 이제 일단 쌤이 얘기하고 싶은 결론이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식을 계산하면 돼 라고 말하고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자, 식을 계산할 때는 뒤에다가 백을 곱해서 좀 간소하게 정리를 하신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계산해 주면 되겠어. 그리고 약분할 거 있으면 또 나눌 거 있으면 얼렁얼렁 나누고 약분하는 것도 잊지 말아줘. 음, 요런 얘기들은 이제 너무 식상하니까 어, 잘 알아서 해줄 거라 생각되고요. 아까 말했던 음, 아니 전체가 팔 퍼센트 늘어나는데 그의 절반인 오십도 팔 퍼센트가 늘어난다고? 이게 무슨 얘기지? 하고 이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요, 아직 간단한 비율의 속성 하나를 이해하지 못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예, 쌤이 요거 보강을 좀 해줄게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쌤이 지금 전체의 아, 요, 요 두 개 중에 절반을 뭐 마카롱 두 개가 있는데 쌤이 하나 먹었어요. <coughs> 그 다음에 마카롱 두 개를 더 시켜서 또 하나를 먹었고 또 마카롱 두 개를 더 시켜서 또 하나를 먹었어요. 쌤이 좀 단 걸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네, 근데 그럼 전체적으로도 총 마카롱 여섯 개를 결국 시켰던 셈이고 세 개를 먹게 된 거죠? 예. 매번 시킬 때마다 절반을 먹었는데요. 결국 다 테이블에 놓고 보니까 전체적으로도 내가 절반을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의 절반, 오십 퍼센트는 일부분에게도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상황에 따라 좀 주의, 예제를 들 때 좀 조심해야 되긴 하겠지만 이렇게 되면 좀 이해가 가나 모르겠어요. 좀 가지런하고 일정해야 되긴 합니다. 그 얘기 또 시작하면 어려운 말 좀 나오니까 예, 요 정도까지만 일단 쌤이 좀 절제를 하겠습니다. 설명은. 그래서 백 퍼센트에 팔 퍼센트가 늘어났다면 나머지 오십에 팔 퍼센트도 역시 늘어난 걸로 쳐도 좋겠다라는 거죠. 지금 반만 생각하고 있어요. 계산을 조금이라도 좀 줄이고 싶어서. 음. 자, 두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는데요. 두 제품을 합해서 육백 개래요. A 플러스 B는 육백이 되는 거죠. 이번 달 생산량은 지난달에 비해 제품은 육 퍼센트 증가하였다. 즉 A는 일 점 공육이면 증가한 후 전부가 되는 거고요. B 제품은 십이 퍼센트 감소하였다. 영 점 칠팔 이렇게 해서 줄어든, 줄어들고 남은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생산량은 지난달과 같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깔끔하죠? 그래서 여기다 백을 곱해가지고 계산하는데 하다 보면 알겠지만 이 수가 좀 커가지고 약간 귀찮아요. 그래서 대안이 되는 사고방식을 하나 얘기를 할 거거든. 계산은 늘 똑같은데 이제 생각의 방식이 좀 다를 거예요. 보세요. 그러니까 이건 늘어난 후 전부라 그랬잖아요. 그거 말고 늘어난 양만 생각하자고요. 늘어난 양. 늘어난 후 둘 다 원래 있던 양이랑 늘어난 어떤 조금 분량해서 전부 얼마다 이렇게 말하는 거 말고요. 어, 지금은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식을 세웠단 말이야. 그 말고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한번 식을 세워볼게요. 늘어난 양, 줄어든 양에만 포커스를 맞추면 계산이 어떻게 바뀌느냐. 이 계산 되게 상당히 괜찮아요. 영 점 영육만 계산하면 되는 거죠. B는 영 점 일이입니다. 이건 감소한 양이고 이건 늘어난 양입니다. 이들을 서로 빼면 영이 될걸? 식이 똑같은 답이 나오는 식인데 훨씬 간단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대안이 되는 사고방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은 훨씬 문제가 쉬워진다고. 그러니까 계산이 편리해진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 백을 곱하는 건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이 되겠죠. 그러면 쌤은 여기다가만 한번 백을 곱해볼게. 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가 영인 거잖아. 그러니까 A는 이 비인 거야. 이거 가지고 여기다 넣고 계산하는 게 헐났지 뭐. 알겠죠? 계산할 때 바로 이런 트릭을 이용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A에다 이 비 넣고 삼 비 된 B는 이백, B는 이백, A는 사백. 그리고 이번 달이니까 A는 어, 증가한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번 달이라는 말은 A 제품이 육 퍼센트 증가한 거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최종 계산을 할 때는, 예, 최종 계산을 할 때는 A, 즉 사백 곱하기 일 점 공육이라고 말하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아까 이제 A가 사백인 건 알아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계산기를 두드리거나, 이건 계산기로 입력할 때도 이게 되게 편해요. 아니면 손으로 계산할 때도 이게 조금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식이랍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죠. 황도와 백도. 이건 이제 복숭아인데, 어, 하얀 복숭아, 좀 누런 복숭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예. 좀 더 어렸을 때 이 말을 잘 몰랐어. <laughs> 그냥 복숭아구나 하고 맛있게 먹기만 했지. <laughs> 아주 어린 시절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자, 황도 A, 백도 B라고 해도 되고요. 황도 X, 백도 Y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황도와 백도를 합해서 사백 상자이고요. 황도는 십 퍼센트 증가했다. 아, 일 점 일이라고 말하면 될 것 같아요. 백도는 오 퍼센트 감소했다. 영 점 구오인 거죠.
음, 전체적으로는 사 퍼센트 증가했다. 그럼 사백 곱하기 일 점 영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때? 괜찮아요? 음. 근데 내가 아까 그랬잖아. <coughs> 대안이 되는 식을 만드는 비법이 따, 또 따로 있다고. 두 번째 파트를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아, 이거 화살표는 아니겠다. <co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안이 되는 이런 사고방식에 좀 익숙하다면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해보세요. 감소한 양만 하는 거야. 그래서 x의 영 점 영, 아유, 증가한 양만 x의 영 점 일. 그리고 백 도는 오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겠네. 감소했으니까 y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이렇게 감소했어요. 십 퍼센트 증가한 양, 오 퍼센트의 감소한 양. 전체적으로는 사가 증가했죠? 그러니까 사백에 영 점 영사가 플러스가 났다 이런 뜻이죠. 이건 속으로만 생각하세요. 음. 그래서 첫 번째 걸 계산, 첫 번째 걸로 계산을 하건 두 번째 걸로 계산하건 이제 쌤이 따로 신경 안 쓸 거예요. 둘 다 옳은 답이고 또 괜찮게 잘 나오니까. 그러니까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그냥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일단 이제 나는 여기다가도 백을 곱해서 계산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모든 항에다가 이 아래쪽 모든 항에다가도 백을 곱해서 계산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이야기죠. 나머지 이제 그냥 더하기 빼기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좀 맡길게요.